안녕하세요, 여행하는 남자 여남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무이네 여행의 모든 것에 대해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 무이네를 갔다 와서 페이지에 올렸는데 이게 진짜 유딘이 페이지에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뭐 하여튼 정말 유딘이에서도 올려줄 만큼 이쁜 여행지이고, 그리고 이제 꿀팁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먼저 인트로 보고 오겠습니다. 자, 먼저 무이네랑, 무이네는 사막이랑 그리고 바다가 공존하는 곳이에요. 자, 그래서 정말 좀 더 특별하다고 생각되는 곳인데, 사실 사막은 정말 덥고 막 건조한 그런 기후, 뭔가 바다는 습하고 그런 느낌인데 이게 같이 있으니까 휴양도 즐기면서 관광, 뭐 사막 관광도 즐기는 그런 느낌? 그래서 너무 좋은 곳이었습니다. 자, 여기 무이네는 베트남 호치민에 내려서 버스를 타고 네다섯 시간 정도 가게 되면 있는 곳인데, 자, 먼저 이동수단은 보통 슬리핑 버스를 대부분 타시거든요. 근데 슬리핑 버스가 어, 이 층짜리로 돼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뭐 불편하다, 더럽다 이런 의견들이 정말 많았어요, 블로그에 보면. 근데 제가 탔을 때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고 뭐 못할 정도로 더럽지는 않았습니다. 뭐 조금 해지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조금 오래된 버스 같은 느낌? 어, 여자친구는 좀 찝찝해하는 부분들이 있긴 있었는데, 저는 뭐 남자다 보니까 그냥 뭐 대충 타고 대충 자다 그냥 가면 되고 하다 보니까 뭐 괜찮았습니다. 또 여기 생수가 더러울 것 같아서 안 먹었다, 뭐 탈날 것 같아서 안 먹었다, 생수를 하나 주고 담요도 주는데, 어, 조금 춥기 때문에 만약에 담요가 찝찝하다면 후드 같은 티를 좀 준비해 가서 버스에서 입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담요를 만약에 주긴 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담요 덮고 잤습니다. 그리고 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이 찝찝해서 못 먹겠다는 분이 있었는데 그냥 저 그 물 다 먹었거든요. 음, 이상 없었습니다. 물 드시면 돼요. 어, 저는 좌석을 첫 번째 갈 때 이 층 맨 뒷자리를 탔는데 이게 진짜 쓰레기 좌석이에요. 맨 이 층 맨 뒤는 절대 앉지 마세요. 왜냐면 이게, 어, 이 층 맨 뒷자리 이 층은 정말 앉기부터 올라가기부터 불편하고요. 정말 발 디딜 곳도 없이 그냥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좀 고생을 좀 했고, 그리고 어, 맨 마지막 자리는 다섯 자리가 있는데 이렇게 한 자리 한 자리 한 자리 한 자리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다섯 자리가 딱 붙어 있어요. 그 그냥 저희 관광버스 맨 뒷자리처럼 그걸 눕혀놓은 거라 생각하면 되는데, 이 버스들이 다 슬리핑 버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누워서 가는 버스거든요, 자리가. 근데 이렇게 다섯 자리를 붙여놨다. 이게 덩치가 조금만 큰 사람이 앉으면 옆에 사람이랑 부대낄 수밖에 없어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맨 뒷자리는 좀 피하시는 게 좋고, 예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해서 좌석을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 친구끼리 간다면 뭐 네 명 이렇게 간다면 맨 뒷자리에 앉으면 좋고요. 맨 뒷자리는 이 층보다는 일 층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올 때는 제가 또 일 층 또 그냥 창가 자리 좌석을 앉았는데 그냥 똑같았는데, 뭐 여기는 어딜 앉아도 솔직히 뭐 크게 다를 게 없는데, 뭐 바깥 풍경을 보고 가고 싶으면 역시 사이드에 앉는 게 더 좋겠죠. 자, 다음으로 무이네 맛집. 진짜 이게 사실 솔직히 여행이라는 게 보는 거 반 먹는 거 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보는 거는 일단 좀 이따 말씀드리고 먹는 거부터 먼저 설명드릴 텐데, 어, 여기 유명한 게 뭐 신밧드케밥 있고 뭐 팔팔팔 뭐 그리고 미스터크랩 뭐 등등등 뭐 좀 많던데, 저희는 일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해산물이 진짜 가성비 갑에 맛도 있고 해서 정말 해산물 추천드리고, 해산물 무조건 드시러 가세요. 꼭 가세요. 근데 해산물은 뭐 어디 한국인이 어디 많이 간다 어디 많이 간다 이런 게 있긴 한데, 제가 두 군데 먹어봤는데 맛이 그냥 별반 차이 없이 똑같더라고요, 거의. 그래서 뭐 그냥 보이는데 집 가까운데 그냥 택시 굳이 타실 필요 없이 집 가까운 데 가서 주문해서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무이네에서 팔팔팔이라는 데랑 그리고 미스터크랩이라는 데 갔는데, 따로 흥정할 필요 없이 들어가서 그냥 그 메뉴판이 있더라고요. 그 팔팔팔은 특히 딱 그냥 정가로 딱 돼 있어가지고 그냥 들어가서 앉아서 주문 바로 하면 돼서, 저희는 뭐 랍스타, 가리비, 새우, 볶음밥 음, 뭐 이렇게 시켜 먹었는데, 진짜 이렇게 막 거기에 맥주까지 먹었는데도 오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그 키로당으로 계산을 하는데 랍스타 일 킬로그램짜리 시켰거든요. 가성비 진짜 최고였습니다. 그냥 무조건 뭐 팔팔팔이든 뭐 미스터 크랩이든 어디든 그냥 드시러 가면 됩니다. 근데 아 맞다, 맛이 진짜 다 똑같았는데 그 소스 맛이 그 랍스타 소스 맛이 살짝 달랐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팔팔팔 랍스타 소스를 더 추천드리고요. 아 다음 신밧드케밥 제가 갔는데, 진짜 여기는 먼저 말씀드리면 그냥 가지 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 신밧드케밥이 맛집이라고 돼 있는데 왜 맛집인지 저는 뭐 잘 모르겠고, 맛이 막 엄청 좀 맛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케밥, 그냥 말 그대로 케밥, 케밥 터키 가서 먹지 뭐 굳이 여기 와서 케밥을 왜 먹나 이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점심 때 이 케밥을 먹으러 갔는데 이 케밥집에 선풍기가 두 대인가 세 대인가 그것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와 너무 더운데 낮에 진짜 햇빛 내려쬐고 그냥 뭐 다 끼는 것도 없이 에어컨도 없이 막 그러니까 다 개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에어컨도 없고 선풍기 세 대로만 운영되는데 너무 더워요, 진짜 너무. 그래서 그냥 여기에서는 그냥 점심 때 드실 생각하지 마시고, 꼭 드시고 싶으면 차라리 그냥 테이크아웃을 해서 뭐 리조트 가서 드신다든지, 아니면 거기서 드실 때 해가 지고 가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일단 이런 느낌으로 나오고요. 저는 이 꼬챙이에 꽂혀 있는 게 훨씬 맛있었습니다, 그냥 케밥보다. 그리고 혹시라도 더클리프 가시는 분들은 가실 필요가 없는 게, 더클리프 아침에 나온 케밥 있어요. 그 조식에 케밥을 해주거든요, 주문하면. 근데 그 케밥이 조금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 더클리프에서 차라리 케밥 드시고 거기 신밧드 케밥은 그냥 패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여행하면 일단 숙소를 어디 잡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이네에서 두 군데 숙소를 이용했어요. 좀 더클리프라는 조금 가격대가 있는 곳과 그리고 좀 저렴한 로터스 빌리지라는 곳, 이렇게 두 군데를 이용했는데, 사실 더클리프는 이십만 원 중반대 하는, 조금 아닌가 중후반인가? 어, 하여튼 그 정도 가격을 하는 방을 했는데 view가 진짜 너무 좋아요. 거기 뭐 발코니로 나가면, 베란다로 나가면 따로 이렇게 스파도 있고 그 앞에 앉을 수 있는 곳도 있고, 그리고 그 앞에 바다 view가 쫙 펼쳐진 게 진짜 여기는 여기가 진짜 최고였고요. 다음으로 로터스 빌리지는 딱 거기 수영장, 그리고 아 후기가 너무 안 좋았는데 로터스 빌리지가 뭐 그 수영장 말고 볼 게 없다 이런 후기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전 일단 그 수영장에서 인생샷을 남기고자 갔는데 수영장은 진짜 view가 엄청 좋았습니다. 근데 역시 그 리뷰를 잘 보고 가야 되는 게, 똑같이 진짜 수영장 말고는 볼 게 없고 조식도 그냥 그렇고, 특히 방 컨, 룸 컨디션이 진짜 개쓰레기였어요. 그냥 아 이거 방 들어가는데 막 소파는 막 거의 막 반틈 찢어져 있고 더럽고 막 그렇게 돼 있고, 바닥에는 막 청소가 조금 덜 됐는지 조금 바닥도 지저분하고, 제일 빡쳤던 게 진짜 와 들어가서 나중에 이제 보통 들어가서 침대에 이렇게 걷고 바로 안 눕잖아요. 나중에 이제 씻고 와서 이제 침대에 눕잖아요. 근데 누웠는데 모래가 와, 침대에 모래가 있는 거예요. 모래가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그 룸 컨디션 진짜 최악이었습니다. 최악. 저 같으면 수영장만 이용할 수 있으면 차라리 수영장만 이용하고 방문을 거의 숙박하는 건 조금 안 좋은 것 같고, 아 그리고 또 수압, 수압도 약해가지고 제가 이 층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방이 그때 방갈로 이 층 방을 예약했는데 view는 좋았어요. 이렇게 view는 좋았는데 거기 수압이 약해가지고 씻는데도 좀 팍팍팍팍팍팍팍 이렇게 못 씻고 좀 한참 걸렸어요, 씻는데도. 그 반면에 더 클리프는 룸 컨디션 진짜 최상에다가 뭐 쾌적하고, 아 에어컨도 그래. 그쪽 로터스 빌리지는 이 에어컨도 막 틀어놨는데 좀 한참 지나도 안 시원하고 했는데, 그 더클리프는 진짜 딱 들어간 순간부터 시원하고 딱 틀면 거의 바로 시원해지고 에어컨도 두 개 달려있고, 그리고 레지던스처럼 이렇게 뭐 밥도 해 먹을 수도 있고 welcome fruit도 있고 이런 식으로 뭐 좀 하여튼 갖춰져 있다. 뭐 물론 가격대가 상이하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이건 당연한 건데, 차라리 조금 더클리프도 싼 방이 있으니까 조금 더 투자해서 뭐 얼마 차이 안 나지 싶은데 한 사, 오만 원 정도 차이 나지 싶은데 조금 더 투자해서 좀 더 쾌적하고 편안하고 수영장도 더클리프가 되게 좋아요. 그, 아, 얘기를 안 했네. 그 더클리프에 가시면 수영장이 좋은데, 수영장에 보면 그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 뭐 유니콘 막 뭐 플라밍고 그런 큰 튜브가 있어요, 거기. 근데 그게 딱 거기 올라가서 여, 여자분들 사진 많이 찍는 걸 좋아하는데 여친구분이랑 가시면 그거 거기 가시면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진짜. 짝. 그리고 조식이 진짜 크, 조식 진짜 인정. 여기 쌀국수도 맛있고 케밥도 나오고 그 에그로 할 수 있는 뭐 요, 요리들을 해주는데 뭐 프라이, 뭐 스크램블, 뭐, 뭐 하여튼 있는데 그냥 가서 해달라는 거 다 해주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냥 조식은 끝장. 여기 무조건 조식. 더클리프는 아침 절대 거르시지 마세요. 자, 뭐 숙소는 뭐 일단 너무 한쪽으로 편파적으로 치우쳤는 것 같은데 일단 뭐 어쩔 수 없이 뭐 그냥 비싼 곳이 좋다 그냥. 근데 싼 데도 분명 가성비가 좋은 데 있는데 룸 컨디션 부분에서 진짜 이거는 최소한의 예의도 못 지켰다고 생각합니다. 로터스 빌리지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진짜 무이네의 꽃 바로 지프 투어입니다. 이 지프 투어는 진짜 안 하면 진짜 무이네를 안 갔다고 싶을 정도의 그런 투어인데요. 이 지프 투어는 네 시 반에 보통 기사님이 호텔로 데리러 오셔가지고 네 곳, 바로 화이트 샌듄, 레드 샌듄, 요정의 샘, 그리고 피싱 빌리지 이렇게 네 군데를 방문하게 됩니다. 여기서 포토 스팟은 일단 최고의 포토 스팟은 화이트 샌듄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레드 샌듄은 뭐 썰매 탈 수 있는 곳도 있고 하는 그런 공간, 요정의 샘도 약간 그 발에 물이 자박하게 있는데 그 깎여져 있는 그런 곳에 가서 이렇게 걸어 다니는 거고, 피싱 빌리지는 뭐 별거 없었습니다. 그냥 뭐 그냥 냄새만 나고 제 비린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빨리 돌아왔고요. 뭐 하나하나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화이트 샌듄의 일출을 보러 가는데 네 시 반에 출발하면 이미 해가 떴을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운 좋게도 기사님, 정말 좋은 기사님을 만나가지고 기사님이 데리러 오시는 게 네 시 반이었지만 네 시부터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도 조금 일찍 가고픈 마음에 좀 준비를 조금 서둘러 해서 네 시 오 분인가에 나왔는데 기사님이 벌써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에 출발해서 갔는데 엄청 빨리 달려가셨어요. 그리고 혹시 늦으실까봐 또 급하셨는지.
그렇게 갔는데도 불구하고 해가 딱 뜨는 시간 맞춰서 갔어요, 진짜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뭐 타임랩스나 이런 거를 찍으려고 해 뜨는 장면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 기사님 분 미리 예약할 때 네 시나 세 시 한 사십 분쯤 와달라고 하고 팁을 조금 더 드리든지 해서 조금 일찍 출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화이트 샌듀네에서 그렇게 에이티비를 타고 이만 원 정도 하는 가격 에이티비를 타고 올라가서 이제 사진을 찍게 되는데, 거기가 이제 포토 스팟이고 대부분 다 그쪽에 내려줘서 이렇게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거기 한 시간가량 있었던 것 같아요. 되게 사진 찍기도 좋고 그냥 앉아만 있어도 정말 뭔가 이쁜 view라서 모래도 완전 보들보들하고 걷는 느낌도 좋고 정말 어, 거기는 완벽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기억이 너무 좋게 남아서 그런지 어, 행복했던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제 레드 샌듀네로 이동할 때 중간에 도로가 엄청 광활한 도로가 있는데, 여기서 저희는 사진을 찍었는데 이렇게 진짜 완전 인생샷, 그냥 인생샷 여기 제조기입니다, 여기 스팟은. 근데 뭐 기사님마다 좀 더 내려주는 그 스팟이 달라요. 근데 저희 기사님은 딱 이렇게 도로 중간에 잘 세워주셔가지고 이쁜 사진을 찍을 수 있었는데, 뭐 도로 가야 해주시는 분도 있고 이게 좀 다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인스타에서도 사진을 많이 봤지만 여기 센터 스팟 여기가 진짜 최고입니다. 그냥 여기서 꼭 기사님한테 이런 곳에 내려달라고 미리 사진 보여드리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드 샌듀는 화이트 샌듀보다 이제 좀 말 그대로 레드, 레드 샌듀니까 더 적색의 모래를 띠고 있고 좀 더 부드럽지 않아요. 이게 약간 눅눅한 느낌? 좀 잘 안 풀어지는 그런 모래였고요. 그리고 여기서 썰매를 탈 수 있는데 어, 전 타고 싶긴 했는데 너무 덥고 막 저 끝까지 올라가야 돼서 썰매는 안 탔는데 썰매 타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는 크게 막 엄청 볼 거는 없기 때문에 저, 저희도 뭐 금방 갔다 금방 오게 됐고, 다음 지역으로 이동했는데 그게 요정의 샘. 요정의 샘 갈 때 저희 기사님이 또 시원한 아이스 커피를 또 이렇게 테이크아웃 해서 두 개 딱 드리, 주시는데 하, 진짜 센스 역시 기사님의 이 센스에 따라서 이 지프 투어는 완전 이 극과 극을 달리는 것 같아요. 어떤 다른 한국분이 어 커피 어디서 샀냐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아 저희도 그냥 받은 거라서 모른다고 좀 그랬는데 그때 하, 우리 기사님 센스 미쳤다 이 생각을 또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피싱 빌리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딱히 볼 게 없고요. 그냥, 그냥 어촌인데 막 크게 볼 건 없고 멀리서 그냥 사진만 찍고 와도 충분히 뭐 안에서 들어가서 할 게 없어요. 뭐 바다 들어갈 것도 아니고 거기 좀 바다가 냄새도 너무 많이 나고 해가지고 그냥 빨리 찍고 빨리 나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거기. 아 그리고 이 지프투어 갈 때는 모래 싸대기를 이렇게 <laughs> 맞을 수가 있어요. 막 엄청 에이티비도 빨리 달리고 하다 보니까 막 바람이 세게 불면 그대로 모래가 날라와서 그 모래가 너무 보슬보슬 하다 보니까 다 날라오는데, 이거 저는 거의 안 맞았는데 전날 비가 와서 그런가 하여튼 아는 친구들도 갔다 왔는데 물어보니까 되게 뭐 모래 싸대기를 많이 맞았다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래를 가릴 수 있는 두건이나 이런 걸 챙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뭐 제가 이렇게 잠깐 사진을 찍은 게 있는데 이렇게 보여드리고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까지 무이네 여행의 모든 것과 꿀팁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풀 버전 여행 영상은 여기 다음 영상에 게시해 놓을 테니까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